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주일의 시작, 월요일에 만나는 오늘은 뭔데이 리포터 김혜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은 썬룸 하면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유리? 인테리어? 아마 생각나는 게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썬룸의 핵심 키워드인 폴딩 도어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폴딩 도어는 여러 장의 문을 경첩으로 연결하여 이렇게 아코디언처럼 접어서 여닫는 방식을 활용하는 문을 일컬어 말합니다. 일반적인 미닫이 문이나 출입문에 비해 현대적이고 세련된 공간미를 연출하고요. 또 젖혀서 열어둘 수 있고 펼쳐서 닫아둘 수 있기 때문에 개방률 90% 이상을 자랑하는 유일한 창호입니다.
폴딩 도어는 알루미늄이 주자재로 이루어져 사용 시 변형이나 부패가 적어 오랜 세월 사용할 수 있으며 환기와 환풍에도 탁월하고 차폐, 차음 역시 뛰어납니다. 또한 냉난방비 절감에도 효과적인데요. 여름철에는 실내 냉기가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차단하고 반대로 겨울철에는 온기를 그대로 보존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스켓, 즉 고무재 시공 기술이 뒷받침되어 강한 비바람에도 이 썬룸의 내부가 외부와 완벽히 차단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렇다면 다 똑같이 생긴 거 아닐까 하는 의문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폴딩 도어는 디자인에서도 여러 선택권이 있습니다. 우선 색상 선택이 자유로운데요.
기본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외에도 원하는 색상을 별도로 도장 작업을 통해 주택의 개성에 맞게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외형 디자인을 독특하게 할 수 있는데요. 전체를 유리로 만든 일반적인 폴딩 도어 외에도 유리 사이에 플라스틱을 격자 무늬로 넣어 전통적인 한옥의 창호 느낌을 주는 격자유리 폴딩 도어, 하단 부분에 문양이나 다른 디자인을 넣어 고풍스러운 유럽형의 창호 느낌을 주는 스펜달 폴딩 도어 등 취향에 따라 다양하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폐 방향도 다양한 방식으로 할 수 있는데요. 여러 가지 개폐 방식이 있지만 주로 네 가지 방식을 사용합니다.
첫째, 한쪽으로 개폐해 수납하는 편개 방식. 둘째, 중앙 기둥을 중심으로 양쪽으로 열 수 있는 양개 방식. 셋째, 편개 방식의 출입문을 추가로 설치하는 방식. 넷째, 좌우측 방향에 관계없이 폴딩 도어를 자유롭게 이동해 수납하는 자유 방식. 이러한 방식들은 이용 목적, 장소, 규모에 따라 취향에 맞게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개방감을 높이면서 많은 건축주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폴딩 도어. 썬룸에 있어서 사계절 내내 100% 활용 가능한 다목적 공간으로 재탄생시켜준 1등 공신인데요. 어떠셨나요? 이 썬룸에 있어서 꼭 필요한 요소라는 게 느껴지시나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썬룸 안에서 생활할 때 꼭 필요한 선 바이저와 방충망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활기찬 한 주 보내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리포터 김혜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